프리미어리그 삼십일 라운드 구디슨 파크에서 벌어진 에버턴 대 아스널의 접전. 개막 일 분 만에 픽퍼드의 후방 클리어링 실수로 아스널이 선제 찬스를 잡았지만 스털링의 슈팅이 막히며 팽팽한 균형이 이어집니다. 전반 이십사 분 트로사르의 날카로운 역습 돌파가 수비에 저지되며 아쉬움을 남겼고 결국 삼십사 분 가해의 치명적인 헤더 실수가 역습의 불씨가 됐습니다. 스털링과 트로사르 단 팔 초 만에 오십 미터를 질주하며 이 대 오 역습을 성공시켜 선제골을 폭발. 에버턴 감독 모예스는 벤치에서 절망적인 표정을 감추지 못했죠. 전반 추가 시간 키비올의 롱패스가 트로사르와 연결됐지만 픽퍼드의 선방으로 일 대 영 전반 종료. 후반 시작 사십팔 초 만에 논란의 페널티 판정이 경기 흐름을 뒤집습니다. 스켈리와 해리슨의 미약한 접촉에 주심이 즉각 페널티를 선언했고 비디오 심판 검토에도 판정이 유지되며 은디아예의 침착한 슛으로 일에서 일 동점이 탄생합니다. 아스널은 분노하며 공격을 퍼부었지만 픽퍼드의 초인적인 선방이 연달아 이어졌습니다. 라이스의 예리한 프리킥, 마르티넬리의 강습 슈팅까지 모든 것이 골문 앞에서 좌절됐죠. 경기 종료 휘슬과 함께 아스널은 우승 경쟁에서 십일 점 차 벌어지는 충격을 겪었고 에버턴은 강등권과 십오 점 차로 숨고르기에 성공했습니다. 치열했던 구십 분, 한쪽은 좌절로 다른 한쪽은 구원으로 기록됩니다.